그런데 우리가 사실 이런 경우에 제가 강의할 때 뭐라고 하냐면 인과관계 통상 예견, 비유형적 인과관계의 경우에는 통상 예견을 기준으로 해라, 판단해라 이렇게 얘기하죠. 제가 계속해서 이 얘기를 했고요. 그러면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비성장적 얇은 두개골은 판례가 통상 예견이라는 요 판례에서 통상 예견을 잘 쓰는 건 아니지만 통상 예견 가능하지 않기 때문에 상당 인과관계가 인정되지 않는다, 이런 식으로 이제 답안을 쓰라고 제가 항상 얘기를 했어요. 그러면 또 이렇게 묻더라고. 여기도 통상 예견이고 여기도 일반인이 예견할 수 있는 거면 인과관계와 예견 가능성이 같은 겁니까? 아니야. 다른 거야. 다른 요건인데 그 판단 기준은 사실은 비슷해요. 제가 통상 예견이라고 쓰라는 것은 그게 일반적으로 여러분이 답안에 쓰는 하나의 틀인 거죠. 모든 걸 그렇게 볼 수는 없습니다. 인과관계 자체를. 그러니까 여러분은 제가 강의할 때 인과관계에서 비유형적 인과관계가 있으면